네, 안녕하세요. 노하울입니다. 지금 오늘 크리스마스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제 채널 구독자가 드디어 300명이 넘었습니다. 와, 채널 시작하게 된 거는 핸들링 기기나 윈도우 태블릿류를 워낙 좋아했는데 처음 영상 올린 건 갤럭시북 2세대였어요. 그 영상은 이제 보시다시피 핸드폰 들고서 찍고 별도의 거치대도 없고 그냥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편집도 없이 그냥 통으로 올린 영상이었는데 그 영상이 생각보다도 너무 과분한 사랑을 해주셔서 그 이후로 영상을 더 올려달라 구독을 해주시고 그런 분들이 이제 생겼었어요. 그래서 짬짬이 직장생활 하면서 제가 그동안에 갖고 있던 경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녹여가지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다양한 내용들을 좀 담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기다려주시고 해서 300명이 모여서 크리스마스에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아 너무 기쁜 마음입니다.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는 의미로 제가 뭐 큰 건 아니지만 이벤트도 하나 진행을 하고 향후 리뷰할 노트북에 대한 안내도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리뷰할 노트북 바로 옆에 있죠. 네, 왼쪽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노트북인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아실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사양이 정말 잘 나오는 그런 노트북입니다. 리뷰를 찍어서 올릴 거고, 르누아르 제품 중에도 성능이 굉장히 괜찮고 그래픽카드가 좋은 게 달려있는 제품 리뷰를 이미 찍어놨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편집을 해서 조만간 올라갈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벤트는 뭐냐면 소정의 선물을 제가 보내드릴까 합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이죠. 크리스마스 당일날 받으시지 못하시겠지만 이번 연휴가 지나고 다음 주 평일 내로 제가 발송을 할 거예요. 선정을 해서 잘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선물은 제가 5가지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하셨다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안내해드린 선물 중에서 어떤 것을 받고 싶으신지 적어주시고 본인 연락받으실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선물을 선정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은요, 클레버 타키온 PD 충전기입니다. 집안에 PD 충전기가 따로 없으시다면 집에 충전용으로 쉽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두 번째 선물은 벨킨 애플 펜슬 거치대예요. 이거 제가 한참 아이패드 사용 많이 했을 때 썼던 그런 제품인데, 애플 펜슬 딱 세워놓으면은 예쁘게 거치도 되고 여기 안에 보면은 연필통처럼 애플 펜슬 이렇게 넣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촉도 여기 새 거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연결 젠더도 있습니다. 애플 펜슬 1세대와 호환되는 제품이고요. 깨끗한 편이어서 집에 그냥 모셔두기에 너무 아까워서 네, 그래서 이것도 구독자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충전하면은 보조 배터리로 충전도 되는 그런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세 번째로 받으실 수 있는 이 선풍기. 네 번째로는 서피스 계열 혹은 엔트리그 펜 지원하는 2-in-1 노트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라파엘 520이라는 펜입니다. 정품 펜하고 좀 많이 다른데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여분의 펜촉도 들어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펜은 이렇게 생겼고, 그 서피스 정품 펜보다 저는 이걸 많이 썼었는데, 그런 이유는 일단 굉장히 가볍고요. 가볍고 그 다음에 이게 충전식입니다. 저기 충전식이어서 별도의 배터리를 필요로 하지 않고요. 여기 보시면 버튼이 이제 두 개가 있어요. 기존의 서피스에서 쓰던 선택 버튼이나 마우스 우클릭 버튼이 하나 있고, 그리고 지우개 버튼이 앞에 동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필기를 하시다가 간편하게 눌러서 지우고 바로 또 필기하고 이런 게 이제 가능한 제품이고, 무게도 상당히 이제 가볍기 때문에 저는 서피스 정품 펜보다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옆에 이제 자석 거치도 잘 되고요. 네 번째 선물로 준비해봤습니다. 라파엘 520 펜이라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마우스인데요. HP에서 나온 무선 마우스입니다. 새 제품인데 제가 손이 남성 손 표준 정도 되는데 휴대용 마우스 치고는 꽤 생김새도 도톰하고 그냥 편하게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충분한 성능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USB dongle이랑 같이 이렇게 잘 포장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안내를 드리자면 여기 첫 번째 했던 게 클레버 타키온 PD 충전기, 그리고 두 번째 했던 게 애플 펜슬, 벨킨, 거치대, 세 번째가 휴대용 선풍기 보조 배터리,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라파엘 520 펜슬이고 마지막이 HP 마우스입니다. 네, 각자 받고 싶으신 물품 한 개씩만 댓글에 남겨서 본인의 이메일 주소 그리고 구독하셨다는 그 댓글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 일일이 확인해서 확인되신 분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아직 구독 안 하셨지만 즐겁게 봐주시는 모든 분들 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행복한 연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